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최영미 선생님.
네네. 저는 인간 퍼즐을 그리고 있거든요.
최영미 작가님.
네네네. 우리는 퍼즐의 한 조각이고, 네네.
퍼즐?
인간 퍼즐을 그리고 있는데, 네네.
인간 퍼즐이요?
우리는 퍼즐의 한 조각이고, 한 조각이라도 없으면 완성되지 않은 어떤 관계 속에 있다는 생각에서 작품이 시작이 되었고, 지금 이 시리즈는 피노키오 시리즈거든요.
오. 예, 가까이, 예.
네네네. 이거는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네네네. 저 인간 관계 속에 살다 보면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막 이게 잘 보이고 싶고 인간에 대한 뭐 어떤 갈망 같은 게 많이 있잖아요. 그게 피노키오의 이 코와 되게 연관이 있다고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피노키오도 사람이 되고 싶었고 인간을 사랑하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거짓말을 하게 되고 뭐 이런 상황 자체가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랑 좀 비슷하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피노키오 시리즈를 제가 그리게 됐습니다. 네.
이야, 전 사실은 이 작가님하고 이야기하기 전에는 그림을 얼핏 스쳐 지나갔어요.
네. 네. 네네네네.
근데 대단하네요, 지금.
감사합니다.
예? 이건 뭡니까?
제가 인간 퍼즐의 형식으로 제가 이제 우리의 삶이 좀 즐거운 놀이의 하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퍼즐의 형식을 가져왔어요.
아, 그 퍼즐이라는 게 지금 여기 표현되는 이걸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래서 네네네네네네.
오.
네, 한 조각이라도 없으면 완성이 되지 않는 어떤 관계 속에 있다는 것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이 코가 끝도 없이 우리의 욕망들이 끝도 없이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제가 이걸 그렸고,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우리는 거짓된 삶 속에 있더라도 열심히 살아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의 삶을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에서 작품을 그렸습니다.
야, 그 피노키오하고 절묘하게 어울리네요.
네.
그렇죠?
네네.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작품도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라도라는 two거든요.
예, 예.
얘는 이제 우리는 어떤 의지를 다들 가지고 있는데 그 의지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에 의해서 조종당하고 있는 것처럼 살아가는 게 아닐까. 우리의 의지를 좀 돌이켜 생각해보자라는 의미에서 이걸 작품을 그렸습니다.
야.
그리고 이거는 피노키오는 프라다를 좋아해라는 제목이에요. 근데 이 잘 보시면 틀린 부분이 있거든요.
예? 틀린 부분?
네네. 얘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사실은 이 프라다라는 그 철자가 P잖아요.
예. 오, 오.
<laughs> 근데 제가 F로 이 거짓말쟁이 피노키오, 이게 사람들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명품에 대한 욕심을 부리는 피노키오를 제가 그려봤어요.
예. 음.
야.
이것도 똑같은 시리즈인데 이제 스타벅스인데 이제 스타벅스에서 즐기고 있지만 사실은 이 왕관이 보통 별 모양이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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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별 모양이고 이 스타벅스의 철자가 틀렸고 막 이런 식으로 이 피노키오가 이 거짓말을 하고 살아가고 있는 이게 사람들이 잘 보이고 싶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쫓아가는 그런 걸 그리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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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이제 똑같은 건데 사이즈를 작게 해서 되게 어떤 꼬맹이가 왔는데 되게 그림이 너무 크다고 조그맣게 그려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조그맣게 미니어처로 되게 그려봤어요.
예.
네, 여기
야, 선생님, 이 작품도 선생님, 예, 최영미 선생님 작품.
네. 네네. 이거는 삐에로가 된 사람들이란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예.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삐에로처럼 슬픔을 안고 있지만 즐겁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담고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광대의 모습을 그렸고 무언가 말을 하지 않는 그런 삐에로를 제가 그려봤어요.
선생, 예, 예.
팝아트의 중간 정도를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팝아트인데, 어, 그런 쪽에 선생님 같은 지금 이런 철학을 넣은 팝아트?
네네. 네, 네네.
그 팝아트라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쉽잖아요?
네, 아니죠.
그죠?
팝아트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는 팝아트의 정말 진정한 철학이 이제 응축된 철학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지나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네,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다른 분들이 이제 팝아트라고 하면 그렇게 지나칠 수 있는데 선생님은 팝아트보다 한 단계 위인 뭔가 철학이 더 들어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거든요.
네네, 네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우리가 캔 상표 뚜껑 뭐 이런 거 그리고 그 팝아트, 예, 앤디 워홀.
네, 네네네네네. 앤디 월, 네, 네네,
그런데 이제 그거는 있는 것을 다른 시각으로 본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선생님께서는 창조를 해내신다는 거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특히 이런 부분들은 거의 선생님만이 표현할 수 있는, 그렇죠?
네, 네, 네네, 네네네.
인간 군상? 군상이죠? 예. 이거 엄청난 작업인데.
감사합니다.
그렇죠?
재밌게 퍼즐을 맞추듯이 이렇게.
예. 야, 제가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군상. 예, 예.
네. 사실 제가 처음 초기에는, 네.
예. 그럼 즐겁습니까? 이게 고통인가요? 희망인가요?
저는 그거를, 네, 그렇죠.
희노애락이 다 있나요?
제가 하나로 정의하고 싶진 않고, 저는 삶이 되게 즐겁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음, 음,
그리고 저희 작품이 사실은 초기에는 되게 어두웠어요.
예, 예.
왜냐하면 삶이 힘들다 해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살다 보니까 삶이 힘들기만 한 게 아니라 그 안에서 힘듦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이 모습 자체도 되게 즐겁고, 그래서 점점 즐거운 삶을 좀 생각하고 싶어서, 네네.
사람이 산다는 것은 희노애락이 다 있어야 사람이 생명이 유지되는 거지.
그쵸. 맞아요. 네네네네.
<laughs> 즐겁기만 하면 그게 뭐 저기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즐거움 속에서도 깊이가 있고, 깊음 속에서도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특정한 어떤 뭐 감정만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가 이제 저기 작품을 하다 보면 작가가 철학에 너무 빠지다 보면 그냥 붓 한번 일필휘지하고도 거기에 엄청난 철학을 막 담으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네네네네.
근데 선생님, 작가님은 디테일, 예, 디테일, 그죠?
네. 네. 네.
굉장히 계산된 작업이에요. 쉽게 만들어질 수 있는 작업이 아니잖아요.
네. 이렇게 다 스케치를 완벽하게 준비한 다음에 저는 시작하거든요.
그렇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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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요. 예, 예, 예. 예.
근데 보실 때는 좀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고, 생각을 하실 수 있으면 더 좋고, 네.
작, 어, 어, 그렇죠. 예. 어쨌든 작가의 시간은 분명 관람객들로부터 보상받게 돼 있어요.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았습니다. 아, 그 작품처럼 작가님 성격도 밝으신 것 같고.
네. 아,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이거는 step by step인데 우리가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많은 관계 속에서 뭔가 변해가는 그런 관계 속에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그 즐거운 움직임들을 제가 좀 표현해보고 싶어가지고 작품 만들었습니다.
예, 예, 지금 큰 발도 발이죠, 발?
네네. 이게 사람 발인데 이게 막 step by step으로 서로 움직이고 하면서 그 안에서 또 다른 퍼즐들과 맞닥뜨리고 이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오, 대단해요. 선생님, 대단해요. 지금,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저 안에 피노키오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런 작업이 더,
네네. 아, 이거 예전 작업이고. 네네네.
오히려 그 피노키오나 저 코 있는 저게 누구죠?
네. 네. 네네.
저게 누구죠?
피노키오.
피노키오, 여기, 삐에로.
네. 네.
어디선가 복사해온 듯한 그런 작업에다가 선생님 이미지를 붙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 이런 작업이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네네. 네네네네. 아, 예.
그렇죠?
예, 제 인스타 들어가시면은 또 다른 작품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예. 예. 어, 그래.